다시 2편으로 왔고요. 아까 보셨죠, 여러분들? 아, 오! 야, 좋습니다, 저는. 보니까 지금 빵.
내 뒤에가 더 좋아.
자, 안전한 테스트 매보자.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헉, 이 저걸 사네? 헤드헌터, 헤드헌터, 헤드헌터.
민석이 있고.
안 되지.
알리.
아, 저거 잡을 수 있었는데.
무슨 일이고?
와, 야, 렉이 심하니까 지금. 렉이 심하니까 이거 진짜 너무 심하다. 거짓말 아니고.
가는 줄 알고 와서 동익이? <laughs> 또 있어? 동익이 올 친구? 올 친구 또 있어? 없어?
와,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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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은 거 떠버렸죠. 레벨보다 사기인 걸 인증해볼게요.
혜원이 있고, 잠깐만. 혜원이 있고,
한 시간 뒤.
민호 있고,
오케이, 고!
수연이 있고, 윤호 있고.
야미.
의자가 움직여.
여기는 내 곳이야.
의자가 움직여. 자세히 봐봐. 의자가 움직여.
아빠 또 갔다가 공익나라 갔다가 윤호 마지막 내려주고 오면 돼.
뭐야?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설명했어요. 설명했어요.
진짜 거짓말 아니고 너무 심하다.
공익나라 2명 있어요. 근데 우리 골목으로 가서 위험했잖아요. 그래서 큰 길에서 가서 내가 내려주자, 집 근처에 내려준다 그랬어요.
아니, 그러니까 공인나라로 가면 되죠, 지금.
아니, 먼저 아파트 내려줘야지.
봐봐, 진짜 심해.
공익나라 갔다가 기안중학교 갔다가 조금 있어야 돼.
봐봐요, 여러분.
아직 시간 안 됐어요.
진짜 늦게 내오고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아파트로 갔다가
없어.
네.
아파트로 갔다가
공익나라 갔다가 기안중학교 갔다가
아파트로 가면 되네.
네, 아파트 먼저 가야 돼요.
아, 이거
우와!
윤호야, 잠바 가방에 뒀어?
Hi. 먹고 튀기. 응, 1키 야미. 어! 살려줘. 살려줘. 여기 있는
동기가 왜 불편해?
띠로리로리 지금.
아, 예, 여러분.
응, 안 돼. 야, 이거 가능함? 가능함? 가능! 어, 안 되누. 이거 안 돼. 이거 안 되면 잡는다, 내가. 아! 철 먹어야겠다. 이거 심해. 심해서 끝날 것 같지가 않아. 이것도 끝나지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정신병원을 안 가서 아니다. 제가 그냥 하고 싶은 말입니다. 이건 내 몸. 빛깔 뭐야? 저 록불 한 개 없어졌네. 세 개인데 록불이 없어. 록불이 없어. 록불이 없어. 록불이 없어. 네 개인데 록불이 없어. 록불이 없어. 말이 되누? 이게 말이 돼? 이게 말이 돼? 이게 말이 돼? 응, 이게 말이 돼? 응, 이게 말이 돼. 내가 없앴거든. 아! 내 건데. 저거 내 건데. 이 야미.
서울의 한 시골에 아까 전에 나물
응.
아니 이거 알아?
동기가 오늘은 축구
아, 아까 저기 여기 한 개 깔았거든. 아까 없어졌어, 한 개가.
어디 축구 교체로 가? 아니, 여기 체육회 축구에다 오늘 축구 가는 친구들이 많은가 봐.
슛!
귀여워! 나 풍선이 있을 줄 몰랐지. 우와! 뭐야? 무슨 거? 아, 레이지 블레이드. 아, 현타. 현타 옴.
아, 진짜 왜 뽑아?
좀 봐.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겁나 아파. 닭 발사. 그리고 다이아가 28개인데. 살려줘. 이제 몇 초만 있으면 이제 침대도 불가사리가 돼.
아, 귀엽잖아. 안 귀여워? 안 귀여워. 귀엽잖아.
앞에 와플 있어.
진짜 싫어. 나 이따가 여기 와야 돼.
맛있게 생겼어?
어디서 내려주세요?
2024년! 와! 응, 이제 2024년. 사실은 2022년이 아닙니다.
잘 가. 잘 가고.
아니, 얼마까지 가는 거야?
어, 빨리 빨리.
왜?
이수야!
왜 같이 간대?
붐.
그럼.
붐.
위험한 장난감 알려줄게.
안 돼? 안 돼? 그렇지, 컷! 이거지. 이게 잘하 이길 수.
재밌어?
저희 한번 얘를 봐봅시다. 아니, 이게 이길 수 있잖아. 쟤 다감이라고.
만든 캐릭터를 내가 이름 지어줬어.
알리 친구, 야, 이게 차가 커서 골목으로 못 가. 어제 사고 날 뻔했거든? 차가 많아갖고 이 차가 크니까 유턴이 안 돼. 그래서 집 근처에다 데려다 줄게. 뽑아갈 수 있지? 우리나라 가면은?
이 친구 지금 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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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려.
알리야. 어디 학원? 그럼 어떡하지? 민호 안 간다는데?
네? 아니, 아니, 아니.
그럼
와, 승리. 와, 이기. 오늘 영상 여기까지.
공부방 가야 되는데 공부방. 어제 저 민호 했는데.